사실 3% 넘으면 저희가 뭔들 못하겠습니까? 근데 저희가 그때 같이 대화를 많이 나눴고 아이디어 중에 제일 그나마 저희 드라마랑 좀 연장선상으로 봤을 때는 귀가 지킴이가 제일 좋은 것 같고요.
어. 네.
사실 이거는 어쨌든 조금 아이디어는 제가 냈기 때문에 이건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.
어.
네.
일단 첫 주연으로 하게 돼서 굉장히 부담이 많이 컸고요.
네.
그리고 또 박보영 씨가 워낙 이 전작이나 전전작이나 워낙 훌륭하신 연기를 잘하시는 선배님들과 호흡을 맞춰왔었기 때문에 제가 그만큼의 호흡을 줄 수 있을까라는 스스로에게 좀 자문을 했었어요. 네. 그래서 혼자의 좀 부담감이 크긴 했지만 이 민혁이를 나만의 민혁이로 만들고 내가 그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그런 캐릭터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책임감을 가지고 지금까지 임하고 있고요.
음. 음.
네. 그리고 또 볼수록 민혁이 같다라는 말을 해주는 게 사실 너무 고맙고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어.
네.
처음 본 순간 이렇게 천사 같았고요.
<laughs> 네네.
형식이 형도 얘기했지만 사실 우리 박보영 누나는 누구든 원하는 그런 로망 같은 배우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주위에서 굉장한 그런 부러움을 사고 있고요.
네.
또 제가 이렇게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하진 않지만 사실 한 장면 장면 할 때마다 전 되게 영광이고 같이 이렇게 작품하는 게 되게 행복하고, 물론 형식이 형이랑 하는 것도 너무 영광이고 좋지만 좋습니다.
네.